조상 꿈 해몽 10가지. 조상이 밝은 모습으로 나타나는 꿈. 이 꿈은 대체로 길몽으로 해석됩니다. 복권 당첨이나 재물운 상승 같은 좋은 일이 생길 징조일 수 있습니다. 조상이 어두운 모습으로 나타나는 꿈. 흉몽으로 해석될 수 있어요. 질병이나 사고 같은 안 좋은 일이 일어날 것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. 조상에게 절을 하거나 제사를 지내는 꿈. 이 꿈은 운수대통하여 하는 일마다 성공하고 부귀영화를 누릴 것을 의미합니다. 조상이 집 안으로 들어오는 꿈. 가정에 좋은 일이 생길 징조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과거에 집안을 힘들게 했던 조상이라면 반대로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해요. 조상이 갓난아기를 업고 있는 꿈. 집안의 윗사람, 가장 또는 사회의 상사에게 질병이 생기거나 일이 막혀 어려움이 닥칠 수 있음을 암시하는 꿈입니다. 조상에게 꾸지람을 듣는 꿈. 사업에 차질이 생기고 가정에도 예기치 않은 일로 곤란을 겪게 될 수 있습니다. 조상의 무덤이 즐비하게 늘어서 있는 꿈. 거래회사에 근무하는 직원에게서 많은 협조를 받게 될 것을 의미합니다. 조상이 주는 물건을 받는 꿈. 재물운이 상승하거나 예상치 못한 횡재수가 있을 수 있는 아주 긍정적인 꿈입니다. 죽은 조상이 또 죽는 꿈. 과거에 한번 성취했던 일이 다시 성취될 것을 의미합니다. 조상이 말을 타고 집으로 들어오는 꿈. 새 식구를 맞거나 집안에 경사스러운 일이 생기고 기쁜 소식을 듣게 될 징조입니다.